이야, 정말 화창하고 좋은 날씨로구나. 응, 좋은 일이 왕창 생길 것 같은 날씨야. 오, 큐이, 저기 좀 보거라. 응? 뭔데? 재밌는 거야? 뭉게구름이 참으로 몽실몽실하게 생기지 않았느냐? 저렇게 커다란 건 나도 처음이구나. 오, 정말이네. 시원한 아이스크림처럼 생겼어.
거기 두 사람 고개 들고 뭐 하고 있는 거야? 하늘에 뭐라도 있어?
둘이 재미있게 놀고 있는 것 같던데 방해한 건 아닌지 모르겠군.
방해는 무슨. 그래, 윈과 나마리에도 왔으니 흥미로운 얘기를 해주마. 와, 유나 선생님 등장이다. 날씨란 건 말이다. 사실 하늘님의 기분에 따라서 바뀌는 것이란다.
어? 어? 그게 무슨 소리야?
하늘님이 즐거우면 화창한 날씨, 하늘님이 슬퍼하면 비가 내리지. 그럼 하늘님이 배고프면 무슨 날씨야? 응? 배고프면? <laughs> 그게 뭐였더라? 아, 하늘님의 친구인 구름님이라면 알고 있을 게야.
뭐? 구름님? 어, 저기, 얘들아?
유나, 그러면 구름님을 찾으면 되는 거야? 그렇지. 자, 큐이, 구름님을 찾는 모험이다. 모험! 출발!
윈, 방금 무슨 대화가 오고 간 걸까? <laughs>
<laughs> 유나와 큐이가 이런 모습도 있었군. 혹시 모르니 천천히 따라가도록 하지.
어휴, 구름이 훨씬 높이 떠있네. 어림도 없겠어. 여기에 오면 닿을 수 있을 줄 알았거늘.
닿을 리가 없지. 구름은 아주 높은 곳에서 생기는 걸. 애초에 아주 작은 물방울이 모인 거라 만질 수도 없겠지만.
응? 그게 정말이냐? 그 이야기에선 그런 말이 없었는데. 우와, 이 무슨 시원한 바람인고? 오, 큐이, 저기 경치 좀 보거라. 우와, 대단해. 세상이 전부 큐이께 된 것 같아. <laughs> 구름님은 못 만났지만 좋은 일이 왕창 생겼구나.
<laughs> 유나가 참 순수하네. 큐이랑도 죽이 잘 맞고 말이야.
큐이도 유나랑 있을 때면 동심이 가득 생기는 것 같군.
그러게, 서로 좋은 친구가 생겨서 다행이야.